아시안컵 명단이 발표가 됐는데 26명으로 명단이 늘어나다 보니까 추가적인 선발이 있을 것이다라는 걸 예상을 하고 있었죠. 거의 비슷한 명단이긴 합니다. 골키퍼 라인에는 김승규, 송범근, 조현우, 그리고 센터백 라인에는 김민재, 김영권, 김주성, 정승현 플러스 해외파 중에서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를 더 뽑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센터백 라인에 김지수 선수를 뽑았어요. 그리고 이제 클린스만 감독도 김지수 선수를 뽑은 이유에 대해서 이제 명단이 늘어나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선수를 뽑기로 결정을 했다. 그리고 그 선수가 김지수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풀백 자리는 제 생각에는 풀백 자리에도 한 명 정도를 더 데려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추가적인 선발 없이 왼쪽에는 김진수, 이기제, 오른쪽에는 김태환과 설영우, 늘 뽑히던 이 4명의 선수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라인에는 중앙 미드필더 자리는 박용우, 박진섭, 수비형 미드필더고요. 그리고 이 수비형 미드필더 옆자리에 황인범과 이순민이 있겠죠. 그리고 그 앞자리, 이제 이선 라인을 생각을 해보면 일단 우리가 투톱을 쓰니까 최전방 공격수는 조규성과 오현규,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황희찬과 손흥민 선수도 뛸 수 있고, 측면 쪽에 뭐 황희찬과 손흥민뿐만 아니라 이강인, 이재성, 정우영, 홍현석 플러스 이제 문선민 선수가 최근에 뽑히고 있었으니까 문선민 선수까지 뽑혔고요. 그리고 이제 양현준 선수가 해외파 중에 한두 명 정도 더 뽑을 거다. 요 얘기에 맞는 이제 선수가 양현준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양현준 선수가 뽑히면서 우리의 강점은 당연히 이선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선 라인을 보시면요, 선수가 매우 매우 많아요. 이제 살펴보면 하나씩 센터백 라인 같은 경우는 김민재가 어디에 뛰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김민재가 왼쪽에서 뛴다. 이러면 오른쪽에 정승현 선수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정승현 선수가 못 나오는 상태다. 이러면 김민재 선수가 오른쪽에서 뛰고 왼쪽에 김영권 선수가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두 번째 센터백이 이제 김주성 선수나 김지수 선수가 되는 이러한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는 이제 우리가 두 명의 미드필더를 쓰잖아요. 이 두 명의 미드필더를 쓸 때 수비형 미드필더는 박용우와 박진섭, 그리고 그 옆에 약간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 역할을 하는 선수는 황인범과 이순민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는 역삼각형 미드필더를 만들면서 여기에 이제 뭐 이재성이라던가 이강인, 홍현석 이런 선수를 두면서 3미드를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의 기본적인 형태는 4-4-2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공격 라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강점은 이선 자원이에요. 공격 자원들의 우리가 아주 큰 강점이 있죠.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이재성, 조규성 다 지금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 심지어 유럽에서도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빅리그에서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이선 자원과 공격 라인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일단 첫 번째는 우리의 가장 핵심은 어떤 거냐. 손흥민 선수를 얼마나 잘 살리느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톱을 쓰는 것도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뛸 때보다 최전방에서 뛸 때 수비 부담도 줄어들고 아래에서 뛰는 것보다 조금 더 위쪽에서 뛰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잖아요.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에 쓸 때 이 옆자리에는 손흥민 선수를 당연하게도 잘 살렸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겠죠. 그게 사실은 최근까지는 조규성 선수였습니다. 조규성 선수가 워낙에 포스트 플레이가 좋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 대신에 앞에서 싸워주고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갈 때 패스를 뿌려주는, 볼을 떨어뜨려주는 이런 역할을 너무 잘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손흥민과 조규성 투톱이 될 것 같은데, 황의조 선수가 이번 대회를 참여를 못하는데 황의조가 없는 빈자리, 최전방 공격수를 왜 안 뽑았냐? 이거는 결국에 뭐 클린스만 감독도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 선수들이 9번 자리에서 뛸 수 있는 선수가 이제 있어요. 예를 들면 조규성과 오현규가 일단 있죠. 그리고 저 자리에 황희찬 선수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재성이나 이강인을 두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쓰면서 손흥민을 9번으로 쓰는 것도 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황의조가 없더라도 최전방에서 뛸 수 있는 선수가 여러 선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9번 공격수를 따로 더 뽑진 않았다라는 거고요. 좌우 측면이 이제 경쟁이 엄청 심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왼쪽에 황희찬, 오른쪽에 이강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재성 선수도 너무나 잘하죠. 그런데 우리 홍현석 선수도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일단 홍현석, 황희찬, 이강인, 이재성 요 4명의 선수가 좌우 측면에서 경쟁을 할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뭐 정우영과 양현준 그리고 문선민 선수는 이제 후반전에 이제 교체 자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 그리고 뭐 상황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드필더를 한 명 늘리는 이런 전형을 쓸 때는 홍현석이나 이재성, 이강인 이런 선수들이 중앙 미드필더처럼 배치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의 이 베스트 11, 뭐 26명의 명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클린스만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계속해서 보여줬던 비슷한 패턴이고요. 그리고 공격 라인에 대한 구성도 우리가 4-3-3을 쓰든 4-4-2를 쓰든 어쨌든 우리가 쓰려는 그런 구조적인 측면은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더 이상 이제 여기서 뭐 새로운 전술을 입히거나 아니면 이제 뭐 새로운 선수를 추가적으로 발탁을 하거나 놀라운 선발을 한다, 이런 개념은 아마 없을 것으로 이미 예상이 됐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한 뭐 10월, 9월 때부터 아시안컵 명단은 이 명단에서 크게 바뀌지 않을 거다 이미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다들 궁금해하시는 이기제 선수의 선발이 있는 거죠. 이기제 선수가 지금 K리그에서도 이번 시즌 마지막에는 특히나 수원 삼성이 강등권 경쟁을 하고 있는데 나오질 못했어요. 실제로 퍼포먼스도 안 좋았고 심지어 그냥 나오지 못한 게 아니라 명단 제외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표팀에서는 계속 선발 멤버로 사용이 됐었죠. 그러니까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이기제 선수를 왜 이렇게 계속 뽑느냐, 오늘 질문도 나왔는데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얘기는 결국에 어떤 거냐면 조직력적인 측면이나 전술적인 그런 이해 능력이 꾸준하게 이제 3월부터 계속 뽑으면서 이 선수에게 입혀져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이 선수를 빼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다른 선수를 뽑으면 이 선수가 이제 뽑혀서 새롭게 적응하고 새롭게 이제 뭐 조직적인 훈련도 하고 새로운 전술적인 역할도 이해를 하고 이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조직력적인 그리고 전술적인 이해 능력을 가져야 되는 시간이 지금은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기제 선수가 이제 왼쪽 라인에서 선발이 됐다. 그리고 뭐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얘기하는 걸로는 본인이 보기에는 대표팀에서는 본인이 주어진 역할을 잘 했었다, 이런 이야기를 어쨌든 한 거고요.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기제 선수 말고 전술적으로 아직 조직력이 갖춰지지 않은 그런 선수를 뽑았을 때 이 선수가 이기제 선수보다 정말 명확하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차이를 크게 만드는, 그 정도였으면 아마 왼쪽 풀백에 다른 선수를 뽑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정도의 선수가 클린스만에게는 지금 보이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조직적으로 훈련이 되어 있는 이기제를 데려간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기제 선수가 있는 자리에 김민재 선수가 이제 왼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기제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뛸 때 김민재가 이 공간을 커버해주는, 우리가 이러한 형태로 경기를 하고 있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기제 선수가 이번 아시안컵에서 본인의 역할과 본인이 뽑힌 이제 그런 이유를 증명을 하려면 수비적인 측면도 수비적인 측면인데요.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 이기제의 왼발, 이 왼발이 감각이 돌아오기만 하면 사실은 K리그에서 왼발 킥으로는 이기제를 따라갈 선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기제 선수가 왼발 킥 감각을 이제 본인의 좋았던 시절만큼 회복해서 아시안컵에 참여를 할 수 있다면 공격 지역에서 그 왼발 킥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는 거, 이러한 플레이를 해주면 분명히 이기제 선수도 본인의 역할을 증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일단 중앙 미드필더가 약간은 좀 부족하다는 거. 특히나 이제 클린스만 감독은 투톱을 쓰고 좌우 측면 공격수도 넓게 넓게 쓰잖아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도 오른쪽에 나왔을 때 안쪽으로 들어와서 막 이 중앙에서 싸워주는 게 아니라 이강인 선수도 측면에서 넓게 넓게 뛰어요. 이게 마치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는 것처럼 넓게 경기장을 바라보다가 측면 지역에서 안쪽으로 패스를 공급하는 이러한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맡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넓은 중원 공간이 약간 비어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 중원 밸런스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아마 클린스만 감독이 아시안컵 때는 좀 보완을 해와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왼쪽 풀백에 있는 이기제나 김진수, 요 왼쪽 풀백이 중앙 지역으로 좀 들어와주는 플레이를 많이 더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플레이를 하죠, 우리 대표팀에서. 특히나 김진수 선수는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진수가 나왔을 때 확실히 이 중원 라인으로 들어와서 미드필더가 3명이 되는 이러한 형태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방법이든 왼쪽 풀백을 쓰든 아니면 오른쪽 왼쪽에 있는 선수들이 좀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 주든 어떤 방식이든 뭐 손흥민 선수가 내려오는 경우도 있었죠. 이제 여러 방식으로 우리가 이 중원 라인의 밸런스를 맞춰가는 것이 일단 초반에는 상관없어요. 초반에는 이제 우리보다 전력차가 많이 나는 팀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경기를 해야 되고 공격수를 많이 배치하는 게 상관이 없는데, 이게 조금씩 올라가면 이란을 만나거나 아니면 뭐 결승전에서 일본을 만나거나 이런 팀들을 만날 때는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어느 정도는 잘 보완을 해서 나오면 좋겠다. 우리가 명단 발표에 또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아무래도 1월 초에 파리 생제르맹과 토트넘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합류 시점이 어떻게 되냐라고 했었는데, 클린스만 감독이 일단은 1월 3일에 아시안컵 대표팀에 합류하게 되어 있다. 모든 선수가 이렇게 이야기는 했어요. 그렇다는 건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1월 3일에 합류하는 것이 그래도 이제 좀 유력해 보이지 않나 싶고요. 이제 한 가지 변수는 토트넘은 1월 6일에 번리와의 FA컵, 파리 생제르맹은 1월 4일에 툴루즈와 슈퍼컵이 있습니다. 이 슈퍼컵이 그 리그 시작하기 전에 치러지지 못해서 이때 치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토트넘도 그렇고 파리 생제르맹도 그렇고 하루 이틀 차이로 경기에 못 나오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지금 조율 중이다. 아직까지 지금 손흥민 선수의 그런 차출 문제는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했는데, 일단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데려오고 싶고 아시안컵으로 뽑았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도 동의를 한다면 구단에서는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이제 그래도 각 구단에서 요청 정도는 할 수 있죠. 하루 한 이틀 정도 차이니까 좀 봐달라, 한 경기만 더 뛰고 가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 정도는 할 수가 있는데 아마 그 요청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은 들고요. 또 때마침 우리 이 아시안컵이 진짜 분위기가 좋아요. 당장 지난 새벽에 황희찬 선수가 두 골을 또 득점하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홀란드가 1위, 2위가 살라와 솔랑키, 3위가 보엔과 손흥민, 4위가 황희찬이에요. 이거는 진짜 우리 축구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 역사에 있어서 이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황희찬과 손흥민 선수가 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대표팀이 일단 손흥민, 황희찬 있죠. 그리고 뭐 세계 센터백 중 1위 김민재 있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에서 이제 아주 큰 역할을 또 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더 큰 역할을 해야 되는 이강인 선수가 있죠. 이재성 선수가 또 마인츠에서 핵심 멤버고, 이런 선수들을 생각해보면 아시안컵 명단이 지난 월드컵보다도 좋고요. 역대급 한국 대표팀 명단을 구성할 때 이 정도로 화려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클린스만 감독도 어느 정도는 이제 부담을 좀 느끼겠죠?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우리의 가장 큰 라이벌은 일본이니까 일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클린스만 감독도 일본도 좋은 팀이지만 뭐 다른 팀들도 좋은 팀들 많다. 그리고 만나면 이제 일본과 결승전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근데 일본이 또 때마침 분위기가 안 좋아요. 미토마 어제 아시안컵에 출전하지 못하는 것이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5주 부상에서 회복을 하면 이미 아시안컵이 결승전 정도만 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토마가 현실적으로 아시안컵에 나가기가 힘든 상태고요. 토미야스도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 아시안컵에 복귀를 하지만 토미야스가 100%의 몸 상태로 복귀가 힘듭니다. 그리고 쿠보도 마찬가지죠. 쿠보도 지금 아주 좋았을 때보다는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으로 일본이 우리의 가장 큰 라이벌인데 일본은 약간 하락세예요. 그리고 일본뿐만 아니라 이란도 지금 타레미라던가 아즈문, 뭐 자한바크시 뭐 이런 선수들이 약간 하락세입니다. 특히나 타레미가 지난 시즌에는 유럽 전체에서도 그래도 꽤나 주름 잡는 센터 포워드였거든요. 근데 타레미가 이번 시즌에는 또 심각한 부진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타레미가 약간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토너먼트에 1위로 올라가면 이제 주요 팀들이 모두 다 1위로 올라갔을 때 일본과 호주, 사우디가 한 포트에 묶이고 우리는 한국과 이란 요 두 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란만 이기면 결승전에는 그래도 약간은 좀 무난하게 갈 수 있는 대진이 만들어져 있는데 마침 또 이란이 부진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역대급 멤버인데 일본과 이란이 최고점은 아니다. 약간 내려오고 있는 상태다. 이러면 우리가 뭔가 이번 대회는 우승으로 가는 좋은 상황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클린스만 감독에게도 이번이 뭐 중간 평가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클린스만 감독도 직접 내가 이번에 이 대회로 평가를 받겠다. 그런데 일단 상황은 좋습니다. 상황은 좋기 때문에 클린스만 감독이 여기서 좋은 성적을 무조건 내야 되고요. 만약에 8강, 뭐 4강, 물론 그 성적도 우리가 뭐 박수를 쳐줘야 되는 성적이지만 결승전을 못 가고 떨어지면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압박감도 매우 매우 심해질 것이다. 그래서 뭐 우리가 당연히 방심을 하면 안 되지만 이번 대회가 우리가 64년 만에 우승컵을 들 수 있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다.